안녕하세요. 한농화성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퇴사놈입니다. 자, 오늘은 이월 이십팔일 금요일이고요. 자, 오늘 모든 장은 마감이 되었습니다. 자, 한 주 고생 많이 하셨고요. 어, 한농화성 오늘 음봉 마감해 주었습니다. 자, 마이너스 사 퍼센트대 종가 마감을 해 주었고요. 자, 오늘 이런 사 퍼센트, 마이너스 사 퍼센트대의 하락 마감. 어, 저는 큰 하락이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자, 일단 상승 중에 있는 일시적인, 음, 음봉, 일시적인 조정, 자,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 자, 오늘 코스피 난리도 아니었죠. 뭐 코스피, 코스닥 할 것 없이, 자, 국내 증시 난리도 아니었습니다. 자, 코스피는 장 초반부터 갭하락으로 시작을 하면서 장중 지속적인 매도 물량이 쏟아져 나왔어요. 자, 그러면서 오늘 마-, 마이너스 삼 점 삼 퍼센트대 하락 마감을 해 주었고요. 자, 이렇게 갭하락을 만들어낸 이유, 자, 관세 폭탄, 어저께 트럼프가 또 한마디 했죠. 자, 나스닥 마이너스 이 점 팔 퍼센트 하락이 나와 주었고, 자, 나스닥을, 어, 상승하게 할 수 있었던, 음, 엔비디아. 엔비디아 역시 하락을 면치 못했습니다. 자, 마이너스 팔 퍼센트대 급락이 나와주면서 나스닥의 하락을 부추길 수밖에 없었다라고 생각이 돼요. 자, 하지만 일단 긍정적인 부분, 자, 이렇게 나온 것은 부정적이긴 하나 일단 긍정적으로 예상이 되는 부분은, 자, 의미 있는 구간에서 일단 하락이 멈춰 주었다. 자, 삼월 첫날부터 어떤 그림이 나와줄지는 모르겠으나, 음, 긍정적인 일단 흐름으로 예상을 해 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추가적으로 더 빠지지 않는 것이 우리 국내 증시가 살아나는 데 도움이 될 것이다. 자, 하락은 나올 수 있어요. 하락은 나올 수 있겠으나, 자, 이런 급한 하락이 나오게 되면 급등도 나올 수 있는 가능성, 자, 이런 것들을 생각해 보겠고요. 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어, 추가적인 삼월 대응 잘 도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한농화성은, 어, 재료가 굉장히 많아요. 어, 한농화성 같은 경우에는, 자, 오늘 지금 뭐 한농화성 구-, 중국 화장품 신원료 등록이 완료되었다. 자, 그런데 한농화성은 이런, 어, 휴머노이드에 대한 대량 양산 차세대 전고체 전지 필수 전망에, 자, 이런 급등이 한번 나와주기도 했었죠. 자, 그런 부분. 자, 그리고 한농화성이 주가가 상승이 가능했던 이유, 차세대 전고전지, 어, 전고체 전지 기술 개발의 핵심, 그죠? 자, 이런 것들에 대한 기대감으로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었다. 자, 한농화성이 주가가 강, 강하게 끌어올라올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전고체 전지이다. 자, 다만 이런 한농화성 중국 화장품의 이런 재료들은 지금 뭐 청담 글로벌이라든지 뭐, 음, 에이피알, 에이피알 그리고 화장품, 최근에 화장품 관련주들이 급등이 많이 나와 주었잖아요. 자, 그런 것들로 인한 일시적인 재료로 기사가 나왔던 것이다. 자, 주, 종, 주, 어, 재료는 전고체 어, 재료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주가가 강하게 끌어올라오는 이런 상승 재료들은 음, 필수적으로 어, 체크를 해 주셔야 돼요. 자, 이게 일시적인 어, 뭐 화장품 재료인지 또는 음, 전고체 재료인지 이런 것들을 확인을 하면서, 자, 기사가 어떻게 발생이 되는지 이런 것들을 참고해 주셔서 주가 대응하시는데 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한농화성은 요 바닥권에서 이렇게 상승이 나오기 전에 이미 거래량이 동반이 되었어요. 자, 그러면서 이렇게 상승이 나와줬던 부분이고, 지금 거래량이 동반이 되면서 여기 앞에 있는 물량을 어, 소화해 나가고 있는 상황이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런 음봉이 나올 수도 있는 그런 가능성. 하지만 이런 음봉이 나왔다고 해서 주가가 반드시 추가적인 하락이 나오는 것만은 아니다. 자, 재료가 살아있기 때문에 어, 저점에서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이런 음봉이 나와도 지속적으로 끌고 가시면 되겠다라는 소리예요. 자, 그리고 이렇게 음봉이 나와, 나온 상황에 여기 만 구천 원에 딱 걸쳐 있는 이 라인에서는 신규 진입도 충분히 가능하다. 그죠? 자, 이렇게 급등이 막 나오고 있을 때, 이럴 때 추격 매수를 하지 마시라는 소리예요. 자, 음봉이 나왔을 때 조금은 더 자, 낮은 금액으로 매매를 진행하시면 좋을 것이다. 자, 이런 것들을 강조해 드리고 있고요. 일단 재료가 살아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뭐 한농화성 어, 할 것 없이 지금 이수페타, 어, 이수스페셜티 케미컬도 엄청나게 급등이 나와주고 있죠. 이 또한 어떤 재료인가요? 전고체 재료. 그쵸? 자, 그리고 지속적으로 음, 제가 강조해서 말씀드렸던 레이크 레이크 머티리얼즈도 지금 바닥권에서부터 끌어올리는데 전고체 같은 재료로서 지금 거래량이 동반되어서 상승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다. 자, 레이크 머티리얼즈도 이렇게 의미 있는 구간이 돌파가 되면 이렇게 의미 있는 라인에서 지지를 받곤 합니다. 자, 이런 구간에서 이런 구간에서 근접한 라인에서 어, 매매를 해볼 수 있는 가능성. 자, 이런 것들을 제가 소통방에서 지속적으로 언급을 해드리고 있어요. 자, 이렇게 처음에 그어드린 라인 돌파 시 매매 가능합니다. 오늘 의미 있는 거래량이 나와 주었네요. 자, 관심을 가져보세요 라고 어, 한농화성도 타점을 잡아드렸잖아요. 그죠? 자, 이런 구간들, 이런 구간들을 보세요. 제가 이렇게 타점을 잡아드리는, 이렇게 거래량이 없이 계속 하락이 나왔었던 상황. 자, 그리고 저는 이렇게 추세를 지속적으로 그어놓고 이런 흐름에 대해서 대응을 하곤 합니다. 자, 이런 것들이 포착이 되었을 때, 자, 소통방에 계신 분들이나 제가 이렇게 소통방에 계신 분들이나 제가 이런 움직임을 포착한 이후에 이렇게 거래량이 발생이 딱 되는 순간, 이런 순간에 제가 소통방에 음, 찝어드린다 이겁니다. 자, 그리고 나서 타점을 이렇게 잡아드리고 난 이후에 추가적인 대응 전략 이런 것들을 다 짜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이게 추가적으로 더 갈 수 있는 것인지, 야, 이런 것들의 거래량이 의미가 있는 것인지, 어떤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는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대응 전략을 지속적으로 짜드리고 있기 때문에, 자, 지금도 늦지 않았죠. 그죠? 내가 살 수 있는 금액대, 요 금액대에는 살 수는 없겠으나 지금 현재 금액, 요 금액에서 이렇게 눌려주고 조정이 찾아와 준다면 어, 만 구천 원에 매매를 해도 충분히 상승, 어, 상승, 승산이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제가 도움을 드려볼게요, 여러분들. 자, 여러분들이 쉽게 타, 잡아, 잡아서 매수할 수 없는 타점들을 제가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자, 대세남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들 부탁드리겠고요. 자, 한농화성에 대한, 대한 대응, 제가 앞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지금 탄력받아서 주가가 올라오고 있는 전고체 재료, 지금 에코프로 이런 관련주들, 어, 상대성을 띄우고 있는 반대 배터리 관련주이죠. 자, 전고체 관련주가 확실하게 부각이 되고 있는 상황. 자, 이런 상황에 한농화성 놓치면 안 된다, 이 소리예요, 여러분들. 자, 필수적으로 들고 가셔야 되는 삼월 준비하셔야 되고요. 자, 공일공 오칠구구 삼삼오오 한농이라고만 남겨주시면은 제가 추가적인 대응 전략 도와드리도록 할 거고요. 자, 그리고 이스페타 스페셜, 어, 이수 스페셜티 케미컬, 이거 역시 지금 바닥권에서 잡아서 올라오고 있는 상황인데 지금 이렇게 급등이 나와줬기 때문에 중간중간 매수하신 분들 계실 거예요. 자, 이런 분들 지금 절대 매도해서는 안 되는 상황이에요. 어, 목표가가 지금 도달했지만, 제가 설정해드린 목표가까지 도달했지만 지금 이 구간에서 충분히 더 갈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 그렇기 때문에 매도 전략을, 이제는 매도 전략을 받아보셔야 되는 이수 스페셜티 케미컬이다. 자, 언제 급락이 나올지 모르는 상황, 그죠? 자, 신규는 신규대로 제가 잡아드릴 거고요. 이수 스페셜티 케미컬의 매도 전략, 자, 언제까지 주포한테 휘둘릴 거냐 이 소리예요. 아시겠죠? 자, 휘둘리지 마시고, 자, 공일공 오칠구구 삼삼오오 이수라고만 남겨주시면 제가 소통방에서 실시간으로 대응을 도와드릴 겁니다. 아시겠죠? 자, 한농화성은 충분히 상승할 수 있는 재료, 그리고 상승할 수 있는 가능성, 이런 것들을 지금 완벽하게 만들어가고 있는 상황이에요. 자, 지금도 늦지 않았다고 생각이 되는데, 자, 이렇게 지금 국내 증시가 좋지 않을 때 하락을 만들어주면 더 좋다 이겁니다. 이렇게 하락이 나와주면 더 thank you. 지금 거래량도 축소해주고 있는 상황에, 자, 물론 수익을 어, 지금 갉아먹게 되는 상황이 나올 수도 있겠지만 그런 거 괜찮습니다, 여러분들. 자, 이런 음봉 한번 딱 나와주면 이게 완벽한 매수 타점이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매수 타점이 어느 구간에서 발생할지 모릅니다. 자, 이 구간이 될지, 자, 또는 이 구간이 될지, 지금 완벽하게 지금 전고체 재료로 수급이 몰리고 있는 상황에 이, 기, 이 상황에 이런 음, 타점 놓치시면 안 된다라는 소리예요. 아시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한농화성도 물론 추가적으로 더 올라갈 수 있는 상황이고, 자, 이수 스페셜티 케미컬 아까 말씀드렸듯이 여기 제가 설정해드렸던 요 구간에서 어, 타점을 잡아드린 이후에 요 구간까지 제가 설정을 해드렸던 목표가예요. 자, 그런데 지금 목표가에 지금 도달한 상황이에요. 자, 그러면 이 주가가 여기까지 눌리느냐, 시세가 끝나고 눌리느냐, 크게 아니죠. 지금 수급이 계속적으로 몰리고 있는 상황이에요. 자, 대장주, 자, 이 전고체의 대장주 이수 스페셜티 케미컬, 자, 이렇게 가파른 상승을 놓치셨다면, 자, 반드시 잡아줘야 되는 후발주자 한농화성이에요, 여러분들. 자, 한농화성은 지금 여기 목표가 아직 도달하지 못한 상황. 자, 그리고 여기 전고 충분하게 올라갈 수 있는 상황이에요. 자, 이렇게 수급 붙었을 때 이런 기회 놓치시면 안 된다라는 소리예요. 아시겠죠? 자, 그리고 레이크 머티리얼즈도 역시 동일합니다. 엄청나게 잡아 뺀 이 레, 레이크 머티리얼즈, 이제 방향 틀어서 수급 들어오고 있는 상황이에요. 자, 이런 상황에 이런 급등 한번 나오는 거는 진짜 우습습니다, 여러분들. 자, 레이크 머티리얼즈 이런 음봉, 자, 상승 나오기 전에, 자, 라인 딱 걸쳐 있을 때 이럴 때 신규 타점 잡아 보셔야 됩니다. 자, 이런 것들을 어디서 제가 제공을 해 드린다고요, 여러분들? 음, 이렇게 남겨주시면 제가 소통방에 입장 도와드릴 거고요. 소통방에서 매수 타점 다 제공해 드리고 있는 상황이다. 아시겠죠? 자, 한농화성. 자, 쫄지 마세요, 여러분들. 음봉 나온다고 쫄지 마시고 신규 진입 타점 다 잡아드린 이후에 제가 목표가까지 주가가 움직일 때 목표가까지 달성, 도달, 수익만 즐기시라고요, 여러분들.
자, 이러면 충분하게 수익 나올 수 있는 구간까지 제가 매도 사인 드리려고 미리 들어오시라고. 그리고 비중 실어서 한농화성 매수 타점 비중 실으시라고 제가 크게 갈 수 있는 종목 언급을 해드린 거예요. 자, 아래, 아래 바닥 구간에서 잡아드리긴 했으나 지금도 늦지 않은 신규 진입 타점 충분히 남아 있습니다. 자, 공일공 오칠구구 삼삼오 한농이라고 남겨주세요. 자, 전고체 배터리 어, 굉장한 탄력 받아서 상승 나올 수 있을 거니까요. 자, 이런 급등 나올 때 이런 구간에서 팔고 나오자고요, 우리. 어, 수익 챙기고, 자, 다음 진입할 수 있는 바닥권 진입할 수 있는 이런 종목들 잡고 또 수익 내자고요, 여러분들. 아시겠죠? 자, 즐거운 주말 되시고요, 여러분들. 제 영상 끝까지 잘 챙, 챙겨보신 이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들 눌러주시고요. 어, 태사남은 여러분들에게 수익 나올 수 있는 종목들 지속적으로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자, 주저하지 마시고 아래 번호로 연락주세요. 아시겠죠? 자, 태사남 공일공 오칠구구 삼삼오 한농 또는 이수라고 남겨주세요. 아시겠죠? 자, 다음 주 이제 삼월 시작이 됩니다. 여러분들 삼월 대응은 삼월 어, 대응대로 제가 여러분들 수익 빵빵하게 챙겨드릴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해서 준비해서 돌아올 테니까요. 여러분들 자, 준비 잘 해주시고요. 자금 아무데나 쓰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예수금 잘 갖고 계세요. 제가 엄청나게 수익 챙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즐거운 주말 되시고 이상 퇴사남이었습니다.